네, 이번 강은요, 안전보건관리 체제 및 운영입니다. 어떻게 하면 안전조직 자체를 잘 관리하고 잘 경영해라는 그런 뜻이죠. 보니까 중점 학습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1장에도 했습니다. 저의 교재는 모든 단원마다 중점 학습 내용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공부하실 때 이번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표시도 있고, 또 시험을 한 번 더 사전에 알려드려서 예습과 복습 기능 또는 중요 기능을 확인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본장은 안전경영을 하기 위한 안전보건관리체제 또는 안전계획을 바탕으로 안전의 조직 세 가지 유형을 나열하였고, 법적인 안전관계자 직무라든지 산업안전보건법 기본으로 구성하였으며, 시험에 출제되는 그 중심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다. 그런데 안전보건관리체제, 안전보건관리 조직 형태, 안전관계자 직무, 안전보건관리계획 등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는 1강으로 할 거고, 또 여기를 역시 두 가지를 1강으로 해서 이 단원은 두 개의 강으로 해서 마무리를 짓고, 두 개의 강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내용을 확실하게 짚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장 해야 될 내용이 있어요. 안전보건관리 조직에는요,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 안전보건관리 조직 기능에는 첫째 세 가지 기능이 있어요. 이게 세 가지. 첫째 무슨 기능이 있냐? 손실방지 기능이 있어요. 우리 안전경영이라 그랬잖아요. 경영을 하는 거는 뭐예요? 돈 버는 거잖아. 지금 같은 어려운 시기에 돈을 벌 때는요, 벌어야지 자꾸 까먹으면 안 돼. 왜 사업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업을 한다는 것은 이익을 창출해서 국가에 세금도 내고 나라를 위한 거죠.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김밥 장수한다고. 그렇게 하면 안 돼. 김밥을 사업을 한다든지 김밥 경영을 하지 왜 장사를 하냐고. 항상 뭐가 돼야 돼? 경영자가 돼야 돼요. 제가 어떤 음식점에 이렇게 예약을 합니다. 오늘 12시 세 분 가겠습니다 하면 그 전화 받는 그분이 뭐냐면 세 명이요. 그래서 내가 다시 세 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올 때도요, 명, 놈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죠? 항상 좀 서로가 존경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손실방지 기능이 있어요. 어쨌든 두 번째 생산관리 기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 위험제어 기능. 다음 중 안전보건관리 조직의 3대 기능이 아닌 것은 위험 제거, 생산관리, 손실방지 기억하고요. 사실 안전보건관리 조직은 이런 세 가지 기능과 결론은 뭐냐면 근로자의 안전, 설비 안전, 이것은 참 어려워. 아직까지 이걸 제가 하면서도 근로자를 해야 될 것인지 노무를 제공하는 자를 해야 될 건지 사실 고민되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생산의 합리화, 언젠가는 통일지는, 그러면 근로자 대표라든지 또 이거는 그대로 또 나가요. 어쨌든 여기서는 중요한 것은 안전보건관리 조직의 3대 기능은 첫째, 위험제어 기능, 손실방지 기능, 생산관리 기능. 이것은 아래 위로 순서가 왔다리 갔다리 해도 관계가 없다. 기억하면 되겠어요. 그다음 첫 번째부터요. 산업안전보건관리 체제는 어떻게 움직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산업안전보건관리 체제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 체제라는 말은요, 다른 말로 하면 시스템이죠, 시스템. 이렇게 영어로 굳이 한 다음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것은 안전보건관리 체제는요, 계획의 기본 방향이어서 우리는 안전보건관리 사이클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면 봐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 PDCA죠. 이걸 가지고 우리는 계속 이렇게 돌죠. 계속 돌아갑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는 안전관리에 뭐라 그랬어요? 4 사이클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첫째는 뭐예요? 모든 무엇을 하든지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계획했으면 어떻게? 실천해야 돼. 그 다음에 체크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액션 해야 돼요. 이게 바로 PDC인데 여기 안전보건관리 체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계획의 기본 방향은 항상 현재의 기준 범위 내에서 안전유지적 방향에 계획한다. 까먹으면 안 돼, 뭐든지. 현재보다 더 잘하는 거는 뭐 당연한 거라 그래도 더 잘하는 거는 못하더라. 최소한 어떻게? 평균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도 어떻습니까? 40점 맞아야 돼, 무조건. 왜? 가락이 안 돼야 뭐든지 다 6과목 중에서 바로 어떤 산업기사 보면 5과목이면 5과목 또 6과목 중에서 5과목은 90점 이상을 맞아야 되는데 한 과목 35점. 그래도 안 돼. 반드시 몇 과목, 어떤 과목도 40점 이상은 맞아야만이 가락이 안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준의 재설정 방향에서 재계획하고 문제 해결 방향 이렇게 하는 것이 안전보건관리 조직의 기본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그렇게 시험 나오고 이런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계획의 구비 조건도 방침, 목표, 대책이 있지만 역시 이 파트도 우리 시험에 나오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요걸 조금 봐야 돼요. 요걸 조금 보게 돼요. 산업재해를 위한 안전보건관리 조직의 목적. 근데 우리 알아둬야 되잖아. 산업재해란 뭐냐? 뭐 근로자가 또는 노무를 제공하는 자가 업무와 관계되는 일을 하다가 사망하거나 또는 다치는 건데 며칠 기준 3일을 기준한다고 해서 그런 산업재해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보건관리 조직의 목적은 첫째, 모든 위험 요소를 제거해야 돼요. 직접적인 원인이나 간접적인 원인은 위험 요소를 제거해야 됩니다. 둘째, 위험 제거 기술의 수준을 향상할 수준을. 위험을 제거. 우리 위험을 제거하는 게 뭐다? 그게 바로 안전이라고 그랬어요. 위험 제거 기술을 수준을 향상시키고 재해 예방률이 향상해. 저는 꼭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S사업장이에요. 경기도 용인에 있는 건데 엄청 큽니다. 요사이 힘드는 건데 거기 교육을 시킬 때 이런 이야기 했어요. 매주 토요일마다 했습니다. 몇 년 전에 그분들한테 그랬어요. 거기 이사 보고도 그랬어요. 이분들은 자격증 따는 건 당연하지만 이분들의 수준을 제가 한 단계 반드시 업그레이드 시키겠다 이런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요, 기사 자격증을 땀으로 인해 가지고 요사이 독학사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4년제 학위를 받아서 대학원 가신 분도 있고 기술사라든지 또는 뭐 기능장 그래가지고 맹장 신청하신 분도 있습니다. 하긴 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안전에도 뭐냐 하면 수준이 향상돼요. 사람들의 수준도 그렇죠. 점점 점점 우리나라도 어떻게 잘 떼가야 돼요. 우리는 항상 미국이나 중국의 눈치 보는 나라는 아니고 미국과 중국을 한 손아귀에 잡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돼야 되죠. 이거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 업체에 참 어려운 거예요. 어떤 업체에 내가 여러분 뭐 교육원 그런데 그 교육원에 강의할 때 내가 이제 갑을이 있어서 문제죠. 갑과 을이 됐다면 내가 갑적인 위치에서 강의를 하는 거지 왜 그 사람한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자신 있게 해야 돼 뭐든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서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제가 할 수 없겠죠. 뭐 이런 거. 바로 수준이 향상돼야 될 겁니다. 재해 예방률이 향상돼야 되고 단위당 예방 비용이 절감돼야 되고 그래서 다음 중 산업재해 방지를 위한 안전보건관리 조직의 목적이 아닌 것은 참고하면 되고요. 참고가 아니고 좀 알아두시고요. 안전적인 오요소 이런 거는 의미가 없고요. 안전관리의 조직과 구비조건 요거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안전관리 조직의 구비조건이 있어요. 안전관리 구비조건은 회사의 특성과 규모에 부합된 조직이어야 된다. 우리 안전조직에서 계속 강조하겠지만 안전조직의 세 가지 중에도 반드시 사람의 인원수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둘째, 조직의 기능이 충분히 발휘될 수 있도록 제도적 체계가 갖추어져야 한다. 나는 이 제도적 체계라는 게 참 어려워요. 대통령의 말은 누가 들어야 돼? 장관이 잘 들어야 돼. 그런데 요사이 장관들이 잘 듣나 안 듣나 잘 모르겠어. 이야기 하기도 어려운 거고. 정말 지금 우리나라는 대통령 중심제이기 때문에 루이 14세보다 더 강하죠. 짐이 국가이잖아 사실. 대통령의 말이 바로 뭐다? 우리는 법이에요. 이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제가 여기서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 안전에는요, 조직의 기능이 충분히 발휘될 수 있는 제도적 체계가 갖추어져야 합니다. 셋째, 조직을 구성하는 관리자의 책임과 권한이 분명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뭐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의 직무라든지 안전관리 업무라든지 또는 보건관리자 업무, 관리감독자 업무 등도 받습니다. 그래서 사업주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업주는 근로자를 위해 가지고 모든 어떻게 조치를 잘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근로자는 어떻게 잘 지켜야 돼요. 그래서 근로자는 준수해야 되고 사업주는 조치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생산 라인과 밀착된 조직, 다음 중 안전관리 조직의 구비 조건과 맞지 않는 것은, 구비 조건이 잘못된 것은 회사의 특성과 규약에 부합된 조직이 하고 조직의 기능을 충분히 이거 중에 말을 하나 바꿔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좀 더요. 그러면 계획 작성 시라고 여기는 뭐야? 안전보건관리 계획 작성 시, 안전보건관리 계획 작성 시 고려할 사항이 틀린 것은요. 요거 똑같은 말이에요. 사업장의 실태에 맞도록 어떻게? 독자적으로 작성하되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실현 가능성이 항상 독자적입니다. 독자적이라는 건 뭐야? 개성이 있어야 돼. 나만의 개성. 개인적인 성격이잖아. 이런 독자적, 회사에도 그런 게 있어야 돼요. 계획의 목표는 점진적으로 하여 높은 수준을 한다. 꼭 높은 수준. 다른 말로, 요걸 다른 말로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최상의 수준. 최상의 수준을 한다. 이렇게 해도 틀린 것이 아니다. 그 다음에 직장 단위는 구체적으로 작성한다. 그 다음에 여기를 가지고 뭐냐 하면 중간 수준을 한다. 그래가 2번으로 답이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직장 단위는 구체적으로 작성한다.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요. 현재의 문제점을 검토하기 위한 자료를 수집하고요. 다섯 번째, 계획의 실시에까지 미비점이 잘못된 것은 피드백 뭐요? 갔다가 다시 와라 이걸. 피드백 할 수 있는 조정 기능을 갖고 있을 것. 이 말이요. 적극적인 선취 안전을 취하여 뭐요? 반드시 해결하겠다. 선취 먼저 선자를 써요. 그래서 우리는 안전 뭐요? 무죄 운동에서 무예 원칙에 뭐요? 무죄 운동의 3원칙은 무예 원칙, 선취 원칙 빨리 가라는 거예요. 선취하여 선취 안전을 취하여. 근데 다시 이거 한마디로 하면 선취하여 새로운 생각과 정보를 활용한다. 근데 꼭 여러분 새로운 정보를 활용해야 돼요. 여러분 산업안전기사 건설안 따면 뭐 한다 그랬어요? 다른 목적은 건강하고 장수하고 돈 번다. 진짜요. 산업안전기사 따면 돈 벌어야 돼요. 어떤 분이 그래 회사에서 강의하면 아 50만 원인데 50만 원 어디냐 돈이. 땅 판도 50만 원 안 나와요. 50만 원 작은 돈이 아니야. 큰 돈이야. 또 다른 사람 못 봐. 내가 받으면 좋잖아요. 반드시 나아야 됩니다. 일곱 번째는 계획안이 효과적으로 실시되도록 라인 스태프 관계자에게 충분히 납득시켜. 이런 것이 안전관리 계획의 구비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럼 지금까지 1에 대한 안전보건관리 시스템 이자 한번 괜찮아. 2. 이거는요. 안전보건관리 조직 형태입니다. 세 가지. 이게 이 시간에 주 목적에 반드시 시험 출제된다. 봐, 이렇게 봐. 그냥. 안 나오면 내가 책임진다. 뭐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한 문제 또는 두 문제 반드시 나온다. 그럼 보겠습니다.
우선요, 뭐 이런 걸 하면 우선 요 내용이 있는데 요걸 먼저 하고 이제 그럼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도 있지만 안전보건관리 조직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뭐냐 하면 라인형이 라인형. 라인형은 우리말로 하면 집게식이라고 했는데 우선 사람 숫자가 뭐냐 100명 미만의 소규모 사업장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설명할 거는 100명 또는 미만의 소규모. 스텝형을 참모식이라고 그래. 100명에서 1000명 중규모 사업장이에요. 그 어떤 분이요? 여기다 스텝이라고 뭐 이렇게 행사할 때도 뭐 애들 등허리에 스텝이라고 써다녀. 스텝은 참모라기보다는 그 일을 하기 위한 조직의 구성원 이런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 알아둘 건 스텝형은요, 사람 숫자가, 근로자의 숫자가 또는 노무를 제공하는 숫자가 100명에서 1000명의 중규모 사업장인데 이걸 이제 중규모 사업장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이제 해설도 당연히 안전조직 종류에 다음 100명 미만의 사업장이 적합한 안전조직은 그러면 답이 뭐예요? 라인식 조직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해설에 이렇게 내용을 해서 어떤 분이에요? 해설요 100명에서 1000명을 중규모 사업장을 100명에서 500명도 해놔서 이걸 바꿔라. 근데 100명 미만은 중규모는 100명도 좋고 500명도 좋고 1000명 어디라도 괜찮다 이런 뜻이에요. 그걸 꼭 원칙적으로 뭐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1000명 미만 중규모 사업장을 말하는 거. 라인 스텝형은요 복합식이라 해서 사실은 라인형과 스텝형을 어떻게 좋은 점, 장점만 따서 만든 조직이 라인 스텝 혼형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걸 복합식인데 사람 숫자 우선 1000명 이상의 대규모 사업장에 적합한 안전보건관리 조직이 바로 라인 스텝 혼형입니다. 이 조직은 우리나라 산업안전보건법에서 권장하고 있고 공무원 조직이라든지 또는 모든 사업장에 그 대규모 사업장 이 조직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에도 대규모 사업장에 가장 적합한 조직 또는 라인형과 스텝형의 장점을 절충한 방식, 그러면 라인 스텝 혼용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서서히 이걸 보면서 시험 나올 수 있는 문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전보건관리 조직 형태는요, 한 장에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거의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갈 수 있고, 이걸 이제 여러분 장점, 단점 비교는 안 봐도 이렇게 제가 이제 막 하겠습니다. 그 안전보건관리 조직은요, 첫째 몇 가지 조직이 있다 그래서 세 가지 라인형 조직이 있어요. 우선 알아요, 여러분. 아, 이거는 100명 미만의 조직. 그 스텝형은 100명에서 얼마? 1000명까지의 조직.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1000명 이상의 대규모 사업장에 적합한 안전조직이다. 그렇다면요, 이 라인형이라는 것은요, 100명 미만인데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경영자라고 좋고, 사장이라 좋아. 여기 작업자라 좋고, 또 노무를 제공하는 해 좋고, 근로자라 뭐, 어떤 말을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조직은요, 바로 뭐냐 하면 생산 지시와 안전 지시를 동시에 해야 100명 미만일 거야. 사장이 장부치고 북치고 다 해보는 거야. 작은 조직이니까 장부치고 북치고 가능해요. 그러면서 뭐냐 하면 오늘요, 형광등을 우리 보이니까 안 그러면 이런 펜을 100개 만들어라. 이거는 뭐요? 생산 지시. 100개 만들 때 사고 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전지시, 이런 생산지시와 안전지시 동시에 하는 조직이 바로 뭐다? 라인식 조직이에요. 그래서 100명 미만이고, 여기는요, 장점이 안전에 관한 명령과 지시는 생산 라인을 통해 신속 정확히 전달돼요. 이거는 바로 중소기업에 활용된다 그래 바로 100명 미만의 소규모 사업장에 적합한 안전조직이다. 단점이었어요. 안전 전문 입안이 되어 있지 않아 내용이 빈약하다. 근데 실제 안전과 생산을 지시하지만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처음에 제가 게리가 1906년에 안전제일을 강조하지만 아직도 뭐요? 안전제일 벽에도 붙여있고 안전제일 강조. 우리는 아직도 뭐가 제일이야? 생산이 제일이에요. 영세기업, 중소기업일수록 어떻게 안전보다는 뭘 한다? 생산이 제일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뒤에 그러니까 안전에 대한 내용이 빈약하고 또 안전정보가 어떻게 불충분해요. 그 다음에 근로자 100명 미만의 사업장이 적합하고 생산과 안전을 동시에 하는 지시고요. 이 조직은요, 여기 보면 생산 라인을 통해 신속히 정확 전달 또 이렇게 했지만 안전지시라든지 생산지시가 강력하게 먹혀들어요. 다시 말하면 사장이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기 때문에 사장의 말이 곧 뭐다? 법이에요. 그래서 이런 안전조직이 가장 강력한 조직이 라인식 조직이다. 그 다음 두 번째, 스텝형 조직이 잘 봐요. 스텝은요, 경영자가 여기 있고 역시 작업자가 여기 있어. 생산 지시는 오로지 이렇게 해요. 한 조직. 근데 스텝이 거의 한 생산 부장 정도의 이렇게, 이거 안전지시 스텝이라 그러면 여기는 안전관리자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안전관리 부서가 이렇게 한 부서가 이렇게 만들. 얘들은 오로지 밥만 먹고 뭐해? 안전만 하는 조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100명에서 1000명까지야. 안전 전문가 안전의 계획을 세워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좋죠. 그러니까 안전에 대한 내용은 엄청 발전이 된 조직입니다. 경영력을 꼭 알아야 돼요. 경영자의 조언과 자문 역할을 한다. 봐. 얘도 어디 누구한테 경영자에게 해도 이렇게 손 비비면서 사장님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이래가지고 조언과 자문 역할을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셋째, 안전정보 수집이 용이하고 빠르. 밥만 먹고 뭐해 얘는 안전만 하니까 당연하죠. 그 다음에 단점이 있어요. 생산 부분과 안전 부분이 협력하여 안전의 명령을 전달 실시하면 안전과 생산을 별개로 취급하기 쉬워. 그렇게 쉽게 말하면 안전과 생산을 좀 별개로 취급하는 조직이 되겠습니다. 둘째, 생산 부분은 안전에 대한 책임과 권한이 없어요. 오로지 얘들은 생산부서는 생산하고 안전부서는 안전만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게 비교라는 뭐 관리 상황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도록 해야 하는데 안전관리가 잘 이루어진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생산부서하고 안전부서하고 커뮤니케이션만 잘 이루어진다면 상당히 좋은 조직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근로자가 100에서 1000명 정도이고 이거는요 알아둬요. 테일러가 제창한 기능형 조직에서 발전된 것이 바로 라인 스텝 혼용이 아니고 스텝형입니다. 또 이거 어쩌면요. 요 장점이 라인형의 장점이 스텝형의 단점이 되고 스텝형의 장점이 라인형의 단점이 돼. 이렇게도 연결할 수가 있는 조직이 바로 스텝형과 라인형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요, 라인 스태프 혼용 조직인데, 이 라인 스태프 혼용은요, 정말 어떤 조직이냐? 봐요. 생산 지시와 안전 지시를 하긴 하는데 스태프가 어디가 없어요. 제일 사장의 라인에 같이 딱 가 있어. 이거는 뭐냐 그러면 실제 일은 스텝이 하지만 지시는 누가 해? 사장이 해. 이러다 보니까 가장 문제가 항상 여러분도 뭐 품위서 올린다 그러나 그럼 지시는 누가 해? 항상 사장이 하는 걸로 돼 있어요. 사장이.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사장의 지시야. 그러나 실제 사장의 뜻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것이 바로 라인 스태프 혼용 조직인데, 이거는 첫째 안전 전문가에 의해 위반된 것을 지시는 누가 경영자의 지침으로 명령 실시함으로 정확 신속히 이루어집니다. 안전 위반 계획이라 평가조사 스태프의 생산기술 안전대책 라인에서 실시합니다. 이거는 이제 단점이 있어요. 오가 명령계통가 좋은 권고적 참여가 혼돈된다. 이 말이 뭐냐 그러면 진짜 사장의 지시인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이런 지시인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럼 실제 사장이 이런 말이 있잖아. 우리 재주는 누가 부려? 곰이 부리고 돈은 누가 벌어? 뗀 놈이 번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실제 이런 말이에요. 어쨌든 항상 일은 스텝에서 하지만 지시가 사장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혼돈돼 이런 거가 있고, 이것도 역시 출제됐다 이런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스태프가 월권 행위가 있을 수 있죠. 왜? 실제는 사장의 뜻이 아닌데 항상 사장의 뜻으로 전달될 수 있죠. 이런 것이 바로 라인 스태프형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비교를 보면요, 라인형과 스태프형의 결점, 단점을 상호 보완할 수 있는 방식인데 주로 어디에서 한다? 대기업에서 활용하며 우리나라 산업안전보건법에서도 권장하는 조직이 라인 스태프 혼용 조직입니다. 근로자 1000명 이상의 사업장에서 적합한 조직이 바로 라인 스태프 혼용의 조직입니다. 여기서요, 뭐 그림을 하나 보면 개선된 최신 안전보건관리 기법 순서라 그래가 자료를 수집했으면 분석하고 분석했으면 시정책을 선정합니다. 우리는 시정책의 선정이니 시정책의 적용이는 말이 나오면 3위를 적용하는 거죠. 3위는 뭡니까? 교육과 기술과 동료를 꼭 알아 그랬죠. 교육, education, 바로 기술은 엔지니어링, 관리 또는 동료 규제는 enforcement라 그랬죠. 그 다음에 시정책의 적용이에요. 이 시정책의 적용도 우리는 3위를 적용하는 단계 역시 어디에 하는가 하면 제3단계, 제5단계, 바로 뭐예요? 제5단계 적용 단계에서 한다는 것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항상 모니터링을 감시를 측정해요. 그래서 모니터링 한다. 계속 이렇게 모든 안전보건관리 기법은 항상 PDCA만큼 돌아가는 걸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요, 또 조금 더 문제도 하나 더 보면요, 우리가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상당히 좀 어려운 게 하나 있어요. 이거 이제 복습하는 거고, 안전보건관리 조직의 3대 기능 한번 했었어요. 시작할 때부터. 위험을 제거하고 생산관리를 하고 손실방지를 한다고 그랬어요. 안전 업무의 체계적 5대책이 바로 이거야. 비싼 거 예방대책이에요. 모든 재해는 우리가 어떻게 산업재해 예방 4원칙이 있죠. 첫째, 예방 가능의 원칙, 대책 선정 원칙, 손실 우연 원칙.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었죠. 예방대책이 가능. 국한. 정 안 될 때는 일부분만 하자. 이런 걸 국한 대책이라고 합니다. 재해처리 대책, 비상조치 대책, 피드백 대책입니다. 은행 문제를 2019년 4월 27일 날 출제된 문제예요. 그런데 참 좀 애매한 조직이었어요. 이거는 우리 실제 교재에서 다루지 못했던 그런 조직이어서 은행 문제로서 제가 만들어 두었습니다. 다음은 각기 다른 조직 형태의 특성을 설명, 각 특징에 대한 조직 형태를 연결한 것은, 근데 실제 이거는 안전조직이라보다는 일반적인 조직 형태를 만들어 둔 겁니다. 첫째, 중규모 형태의 기업에서, 그럼 중규모 같으면 우리는 빨리 알아야 돼. 뭐예요 이게? 중규모 같으면 우리 안전조직이라 그러면 스텝형 조직이잖아요. 중규모 형태의 기업에서 시장 상황에 따라 인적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형태이다. 그런데 우리 여기에 그런 게 라인식이니 스텝이 그런 게 없어요. 둘째, 목적 지향적이고 목적 달성을 위해 기존의 조직에 비해 효율적으로 유연하게 운영될 수 있다. 그런데 여기 2019년 4월 27일 날 기사에 가면 상세히 이제 해설을 제가 해놨지만 우선 알아둘 거 있어요. 중규모 형태에서 기업의 시장 상황에 따라 인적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조직은 매트릭스 조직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목적 지향적이고 목적 달성은 기존의 조직에 비해 효율적이고 유연하게 운영할 수 있는 조직은 바로 프로젝트 조직이에요. 프로젝트. 프로젝트 조직을 가지고 우리는 바로 TF 조직, 이게 TF 조직이라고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건 좀 참고적으로 알아두면 되겠고, 이 문제는 또 이번 시험에도 출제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가끔씩 듣도 보도 못했던 문제가 나올 수 있는 문제다. 그래서 여러분 어때요? 우리 교재의 좌우측 합격 날개를 꼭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요, 안전경영 전략 5단계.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뭐 조금 이제 지도사라든지 기술사 볼 때 나오는데, 위상이 정립돼요. 사실 안전경영을 할 때는 반드시 위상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반을 조성하고 종합 추진하고 위험을 통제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무재해를 실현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이번 강은 사실은 안전보건관리 조직의 세 가지가 되겠어요. 안전보건관리 조직 세 가지는 첫째, 라인형이다. 라인형은 근로자가 상시 몇 명, 100명 미만의 조직으로서 사장이 장구치고 북치는 거다. 그러나 실제 있잖아요. 10,000명이 아니요 100만 명이라도 여러분이 CEO라면 안전조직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는 답하고 관계없이 라인형을 해야 되겠죠. 왜? 사장의 말이 곧 법이 돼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대통령 중심제를 자꾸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형이었습니다. 스텝형이라는 것은 바로 스텝이 있는데 스텝 자체가 사장하고 동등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생산부서가 마찰이 많은 조직이었다. 근로자는 몇 명? 100명에서 1000명 미만까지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라인 스텝 혼용이에요. 라인형과 스텝형의 결점을 보완해서 장점으로 만든 조직이요. 1000명 이상의 대규모 사업장이 적합한 조직이었다. 이거는 여기서 한 가지 꼭 지적한다면 사장의 뜻인지 밑에 참모의 뜻인지 조언과 권고가 혼동되기 쉬운 조직이 하나가 단점이었고요. 스텝형에는 바로 사장에게 조언을 할 수 있는 조직이, 조언과 권고를 할 수 있는 조직이 뭐냐 그러면 스텝형 조직이다. 우리 보충학습 하나로 바로 은행 문제까지 했습니다. 그래요. 다음 강의에서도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